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쌍화차 쌍화탕 차이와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쌍화차와 쌍화탕은 오랜 역사를 가진 한국 전통 음료입니다. 이 두 음료는 예로부터 약재로 사용되었으며 특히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각각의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쌍화차는 차 형태로, 쌍화탕은 탕 형태로 만들어지며 차는 간단한 음료로 먹거나 탕은 약재로 먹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쌍화차는 다양한 한약재를 우려낸 전통차입니다. 대개 생강, 대추, 감초 등을 주재료로 사용하여 만듭니다. 따뜻한 쌍화차 한 잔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쌍화탕은 쌍화차와 유사하지만 더 진하고 깊은 맛을 가진 한약입니다. 쌍화탕은 몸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통 여러 한약재를 끓여서 만들어지며 감기나 피로 회복에 특히 좋습니다. 쌍화차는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과 대추, 감초 등의 재료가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를 돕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따뜻하게 마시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쌍화탕은 쌍화차보다 더 강한 효능을 자랑합니다. 몸의 기운을 북돋아주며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강화시킵니다. 피로가 쌓였을 때나 몸이 허약해졌을 때 쌍화탕을 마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쌍화차와 쌍화탕의 가장 큰 차이점은 농도와 제조 방식에 있습니다. 쌍화차는 비교적 가벼운 음료로 일상적으로 마시기 좋습니다. 반면 쌍화탕은 농도가 진하고 약재의 효능을 최대한 끌어올린 한약입니다. 쌍화차는 피로가 누적되었을 때나 몸이 차가울 때 마시면 좋습니다. 반면 쌍화탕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혹은 큰 피로가 느껴질 때 효과적입니다. 두 음료 모두 몸을 따뜻하게 하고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쌍화차는 뜨겁게 마시거나 여름에는 차갑게 마셔도 좋습니다. 쌍화탕은 보통 따뜻하게 데워 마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이 두 음료를 즐겨보세요. 이상으로 쌍화차 쌍화탕 차이와 효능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